이십사 장 복지무비분. 복덕과 지혜는 견줄 수 없음. 수보리야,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모든 수미산들을 합쳐놓은 것만큼의 칠보로 보시를 한다 하더라도, 만약 어떤 사람이 반야바라밀경이나 사구게 등을 받아 지니며 읽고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설해준다면 앞의 복덕은 이에 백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고 백천만억 분의 일 내지는 어떤 숫자와 비유로도 능히 미치지 못한다.
삼천대천세계에 있는 모든 수미산들을 합쳐놓은 것과도 같은 엄청난 양의 칠보를 보시한 복덕도 금강바라밀경에 나오는 사구게 하나 제대로 받아지녀 독송하고 전해주는 공덕에는 감히 비교할 바가 못 된다는 말이 나온다. 이것을 물질적으로 하는 보시는 아무 의미도 없다는 말로 들으면 안 된다. 현상세계에서 물질이나 육체는 부정하고 정신이나 마음만 인정할 수는 없다. 금강경의 저자가 보시의 복덕과 반야바라밀의 지혜를 반복적으로 등장시켜 비교하는 이유는 깨달음에 관련된 사구게 하나라도 올바로 받아지니고 그것을 제대로 이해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법보시의 공덕이 재보시의 복덕과는 비교할 수 없이 더 큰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 금강경의 수지독송은 그냥 단순한 수지독송이어서는 안 된다. 올바로 수지하고 제대로 독송한다는 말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 그냥 단순히 머리로만 받아들여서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으로 완전히 체득한 다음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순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왜곡 없이 올바로 받아들이고 제대로 체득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주면 이것은 삼천대천세계의 모든 수미산들을 합쳐놓은 만큼의 보물덩어리들을 보시하는 복덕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더 크다. 이것이 진리의 힘이고 진리의 가치다. 우리는 이 금강경 말씀의 진정성을 새겨들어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허풍이 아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진지한 의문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알아차림을 해나간다면 조금씩이라도 체험이 쌓이게 되고 가르침에 대한 확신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각자의 인생이 바뀐다면 삼천대천세계에 가득 찬 수미산만한 보물덩어리가 되수겠는가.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살아가면서 왜들 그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일까?
예를 들어 아이가 학교 공부를 못한다고 해보자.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왜 신경이 쓰이고 불안해지고 심지어는 화가 나기도 하는 걸까? 그 진정한 이유나 원인을 진지하게 추적해 본 적이 있는가? 남의 아이가 공부를 못해도 그렇게 신경이 쓰이고 불안해지고 화가 날지 생각해 보았는가? 내 자식이니까 화가 나는 것이다. 나라는 그리고 내 자식이라는 한 생각 때문에 좁은 틀 안에 갇혀버리는 것이다. 죽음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다. 죽음이 왜 두려운가? 옆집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다고 내가 전전긍긍하지는 않는다. 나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할 때만 두려움이 밀려오는 것이다. 이 몸과 마음이 나라는 착각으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이런 코미디 같은 일들이 벌어진다. 진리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다면 개체적 관점이 아닌 절대적 관점에서 죽음을 바라보는 태도를 갖춰야 한다. 절대적 관점에서 죽음을 이해한다는 것은 죽음이라는 것이 본래 없다는 사실을 바로 아는 것이다. 적어도 머리로라도 나는 불생불멸하는 본래 절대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죽음이 두려울 수가 없다. 구도자가 생멸하는 이 몸과 마음이 나라는 개체의식적인 관점에서 자유롭고 행복해지려고 계속 발버둥을 치면 구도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다. 에고도 잘 되고 깨달음도 드러나는 그런 것은 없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은 진리를 알게 되면 동시에 에고가 죽는다는 뜻이다. 에고, 즉 이 몸과 마음이 나라는 착각이 사라지지 않는 한 진정한 자유는 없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다 속는 것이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지 못하면 삶의 두려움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 죽는 것이 두려운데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을 거두고 부유하게 살면 무엇하겠는가? 죽음을 해결하지 못한 상태의 행복은 순간적인 쾌락일 뿐이다. 죽음을 해결하면 삶의 모든 문제는 저절로 해결된다. 금강경의 가르침은 삶의 문제, 죽음의 문제와 분리되지 않는다. 무아연기의 가르침을 듣고 삶 속에서 얼마나 수용하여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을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가르침의 은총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는 각자의 인연이고 각자의 몫이다.